네, 김준호입니다. 붙어볼 만한 경주 코너입니다. 오늘도 세계 경주를 지정해봤어요. 메인 승부 하단에 보면 그 메인 승부에 보면 토요경마 상경주, 그리고 토요경마 8경주, 그리고 토요경마 상경주 이렇게 해서 세계 경주를 지정하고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것도 어떻게 바꾸죠? 네. 토요 상경주로 가겠습니다. 토요 상경주 인기도 볼까요? 6등급 1400m 경주. 6등급 1400m 경주. 여기는 인기마 접전 이러고 싶어요. 인기마 접전 그리고 느낌표. 여기서 터지면 저는 적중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터지면 적중할 수 없을 것 같고, 10번마 비카 나르마란 마필이 강력한 인기를 끌 것 같아요. 배당판을 얘가 좀 주도하면서 얘 중심으로 인기를 좀 나눠갖고, 그리고 현장에서는 우리 최근에 경마가 좀 분산돼서 아마 박스로 팔릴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비카 나르마 중심으로 팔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비카 나르마를 먼저 좀 살펴볼까요? 비카 나르마. 비카나르마가 그 순발력이 좀 떨어져요. 순발력이 좀 떨어지는데 얘가 그 추입으로 올라옵니다. 근데 10월달 경주 치고 나서 공백을 갖고 체중이 480kg짜리 마필인데 이때 보면 512kg, 무려 27kg가 쪄서 나왔고 아쉽게 3차권에 나옵니다. 그러고 거리를 대폭 늘려서 출주하죠. 거리를 대폭 늘려 출주하는데 그래서 인기 1위마였어요. 근데 이거 제가 내추럴 레이션인가요? 내추럴 클럽인가요? 얘가 좀 약간 악벽기가 있다. 주행 불량기가 있다. 근데 얘가 그 공백전에 나왔던 거예요. 공백전에 나왔는데 얘가 여기서는 선행마가 없어서 앞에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추천을, 얘를 놓고 추천했죠. 근데 정말 공교롭게도 나올 정상이란 마필이 좀 띄워줄 마필은 분명히 했어요. 근데 얘도 공백전이었는데 얘네들이 주행심사, 재검을 함께 받았어요. 나올 정상하고. 야, 근데 그 나올 정상이 따라가는 전개를 펼치는데 이 재검 때도 보면 뒤가 좀 짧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완전, 컨디션이 완벽하지 못하다라고 해서 내추럴 클럽인가요? 얘를 놓고 탱그리, 비카 나르마 추천을 했는데 야, 정말 목이 터져라고 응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따줘. 근데 못 땄어요. 이게 못 딴 겁니다. 저는 뭐 이경주에서 비카나르마를 뭐 빼자고 하는 건 아닙니다. 빼자고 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얘를 놓고 할까 이런 고민도 했어요. 이제는 뭐 1400m고 이번 경주가 가장 중요한 것은 뚜렷한 강선행마가 없다. 강한 선행마가 없다. 선행마가 없습니다. 야, 그러면 이 경주가 가장 누가 유리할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자, 요거는 한번 보고 가자고요. 자, 5번마 자이언트 에미란 마필입니다. 5번마 자이언트 에미란 마필이 실전에서 늦발을 하고 졸전, 밀었지만 후미 졸전, 그리고 11월 23일 날 거세를 합니다. 11월 11일 날 경주 치러 와서 거세를 합니다. 그러고 지난 경주가 공백전이 나왔죠. 거세하고 공백을 갖고 나왔는데 이때는 밀어서 외곽 선의권에 붙이고 마지막 끝걸음이 좀 무뎌졌어요. 무뎌져서 라스트 타임이 14초 1이 나왔습니다. 1400m예요. 1400m인데 자, 이번에 얘가 그 발주 연습을 한 3일 동안 했더라고요. 마사의 자료를 보면 양호한 모습을 보였어요. 요게 답이 될 수 있을까요? 뭐 말들은 성장하면서 컨디션이 나빠져서 못 뛰는 경우도 있고 성장하면서 말이 확실히 변화되는 말도 있습니다. 과거에 보면 가야산성 같은 경우는 4살 때부터 두드러지게 뛰지 않았나 이런 기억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승가도를 달렸죠. 그래서 조숙형도 있고 만숙형도 있고 장거리 혈통도 있고 단거리 혈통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대입할 수 있는데 요거 하나만 이게 뭐 대단한 건 아니라고는 하지만 자이언트엠도 그렇고요. 비카나르마도 이게 연습주행입니다. 두 마필 다 연습주행인데 10번 게이트고 11번 게이트인데 뭐 두 마필 다 발주 능력이 탁월하진 않아요. 그래서 외곽 갖다 붙여놓고 뛰었는데 얘가 좀 더 나은 걸음을 보였다는 것은 분명하다는 거예요. 이경주는 이렇게 결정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내선에서 흙을 맞고 출발이 매끄럽지 못해서 흙 맞고 뛰면 저는 별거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번 경주가 뚜렷한 강선행마가 없는 편성에서 발전습도 상당히 공을 들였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출주주기가 정상적으로 온 5번마 자이언트 M 좀 노려보고 싶다. 그래서 얘를 중심으로 풀어가고 싶다. 그러면 5번 중심으로 해서 10번마 비카나르마 안고 가야죠. 그리고 이게 뭐 발주가 빠르진 않습니다. 발주는 빠르진 않은데 중속감은 나쁘잖아요. 그래서 제어를 하는데 4번마 드림카드, 그리고 뭐 6번마 탱그리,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런 생각했어요. 야, 이거 또 발주 못 끊어서 늦발을 하면 야, 이렇게 똘똘 많이 돌려야 되지 않을까? 4번, 5번, 10번 이런 생각도 했는데 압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5번마 자이언트 M의 선전을 기대하는, 토요경마 1경주 상경주가 첫 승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먼저 일요 상경주로 가겠습니다. 일요 상경주, 이게 왜 안 바뀌죠? 바뀌어야 되는데 이게 안 바뀌네요. 서비스 날짜를 3월, 그리고 인기도, 예, 이제 바뀌었네요. 예. 자, 여기는 여기도 공교롭게도 여기는 5등급 1400m입니다. 5등급 1400m인데 요거는 뭐 믿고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모케이란 마필이 놓고 가고 싶다. 오버마 모모케이는 이렇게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선출이 되죠. 선출이 되는 말이라고 평가되고 앞선까지도 공략하고 선발했는데 지난 승급전에는 발주가 좀 매끄럽지 않았어요. 근데 적극적인 말머리가 없이 바닥에서 뛴 거예요. 바닥에 뛴 거죠. 왜냐면 이때 보면 엘리트 로열이나 뭐 D가 있든 말든 엘리트 로열이라는 그 발빠른 마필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승급전에 적응하는 모습만 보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버마 모모케이 이경주에서는 뭐 빠른 말이 없잖아요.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인 말머리를 해줄 것이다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버마 모모케이, 우리 역시 요거는 좀 믿고 들어가야 될 말 아닌가 이렇게 됩니다. 저는 얘는 안 봅니다. 얘 들어오면 못 맞춰요. 장클래스 들어오면 못 맞춥니다. 장클래스를 한번 볼까요? 장클래스란 마필이, 이게 넘어가네. 이거 이렇게 하면 볼 수 있을까요? 그래도 메칸이 안 나오네요. 저 뒤까지 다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과거에 보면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두 번인가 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재검도 받았죠. 출발 외사, 그리고 얘가 그 외치키댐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안에서 타면 자꾸 고개 쳐들고 외측으로 튕겨 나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뭐 3, 4코너에서 얘가 그 주행 거부기까지 뭐 이렇게 표현해서 재검까지 받았던 말입니다. 이번에 안쪽인데 발빠른 전력이 없어서 잘 뛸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지금까지 뛴 걸 보십시오. 그냥 뛴 걸 보면 외곽 게이트에서 이때는 뭐 들어왔다고는 하지만 외곽 게이트에서 보면 다 눌러서 이때 보면 못 뛰잖아요. 근데 이때 보면 잘 뛰었던 이유는 뭐냐면 외곽 게이트에서 창고 한 발을 쓴 거예요. 말이 없는 중간에 끼워서 뛴 거예요. 이때도 보면 바닥에서 그냥 뛰었는데 바닥에서 붙들고 자리를 못 잡으니까 걸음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레이스가 느리다는 점에서는 운신의 폭이 좋을 수는 있어요. 근데 또 갇히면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3번마 장클래스, 우리가 말의 능력, 그 강점과 단점을 알고 접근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얘는 일단은 전 지우겠습니다. 안 보겠고요. 자, 5번마 모모케이 중심으로 해서 벨로테니도 이게 세 보이진 않아요. 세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게 뭐 깜빡입니다. 근데 이거 버리지 않겠습니다. 야, 이 벨로테니가 누구를 이겼냐면 히어로 전사. 뭐 히어로 전사가 정말 센 말이냐. 근데 히어로 전사가 2착 승부를 한 말이에요. 2착 승부를 한 말인데 히어로 전사는 어린 말이 성장하는 과정은 맞습니다. 근데 얘가 누구한테 졌냐면 헤이마마한테 졌다는 게, 야, 요게 과연 얼마나 뛰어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헤이마마 여러분들이 한번 뒤져보시면 알 겁니다. 찾아보시면 알 겁니다. 뒤져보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요거는 뭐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10번마 원더풀 이걸이 3착 승급을 했는데 3착 승급을 해서 지금 인기가 좀 밀려있죠. 밀려있는데 요거는 좀 봐주고 싶어요. 지난 경주만 제가 복귀를 저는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원더풀 이걸이란 마필은 앞선을 공략할 수 있었음에 불구하고 정계 분리를 자초했다. 심한 배를 하다가 그래 된 것 같아요. 따라가서도 꾸역꾸역인데 많이 띄워주진 못해요. 근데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경주에서는. 얘가 앞에 가든지 아니면 뭐 이번 경주도 선행마가 그렇게 없습니다. 그래서 앞선을 공략할 건지 처음부터 힘한 배를 할 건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찌되었든 정계 분리를 자초해서 깨진 거예요. 이 백룡하고 싸운 겁니다. 백룡하고 싸운데 지난주 백룡이 3착을 했지만 그래도 많이 뛰잖아요. 그래서 저는 10번마 원더풀 이걸도 안고 가자. 그리고 애증의 말 월드킹맨입니다. 얘도 저는 그 흙을 맞으면 좀 덜 뛴다. 몸싸움을 싫어하는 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월드킹맨은 여전히 이제 뭐 얘는 역사 속으로 사라진 말이죠. 그래서 이 경주는 5번마 모모케이 중심으로 해서 8번, 9번, 10번. 일요경마 첫 승부가 될 겁니다. 5번마 모모케이 중심으로 해서 8번, 9번, 10번 요 3대 마필을 추천을 드립니다. 다시 토요경마 8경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넘어가나요? 예. 아까는 잘 안 넘어갔습니다.
자, 5등급 1400m 경주입니다. 5등급 1400m 경주. 여기는 배당을 노려보자. 제가 이렇게 붙어볼 만한 경주를 설명을 드리면서 하만노즈 뭐 다 들어온 건 아니죠. 다 들어온 건 아닙니다. 하만노즈가 들어왔고 지난주에 11번 인기마하고 들어와서 20배 분이 들어오질 않았어요. 어쨌든 뭐 20배라도 배당이 적진 않은 배당인데 다행스럽죠. 조인권 기수가 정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줘서 너무나 고마운 거죠. 자, 여기도 좋은 결과가 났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한번 노려본 말이 럭셔리킹도 노려봤었습니다. 인기 말 거고요. 저는 맥스골드가 과연 얼마나 띄워줄까요? 이게 뭐 얼마나 띄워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인기마로 팔릴 수 있는 말이, 야, 이 클로버 파티는 가져가야 되나요? 저는 일단은 마번에서 빼버렸습니다. 뺐고요. 카리즈마는 지난번에도 전 들고 갔던 말이고, 거센 챔프는 뭐 당연히 들고 갈 말거리고요. 모닝펄이 안 말려서 근성인데 지난번에 공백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기를 누릴 겁니다. 어차피 여기는 혼전으로 팔려요. 혼전으로 팔리는데 요거 하나만 딱 합시다. 자, 8번마, 아유, 8번마 에브리참입니다. 이거 지금 현재 그 인기도 보면 이거 이렇게 머리를 많이 잡았나요? 제가 한번 보고 올까요? 코리아레이스의 인기도가 뭐 종합지는 아니죠. 종합지는 아닌데 그래도 인기도 전문위원들이 잡은 게 있어요. 보면 8경주에 축으로 잡은, 머리 잡은 사람 예상가가 전문가가 한 명입니다. 그게 누굴까요? 저죠. 접니다. 이거 아마 빼면 이거 이만큼 아니, 이거 지금 전문가 추천 뭐 이렇게 했는데 이거 아닙니다. 저 혼자 잡았어요. 그 미친 거죠. 에브리참은 단점이 있어요. 이게 한번 볼까요? 자, 에브리참이 이때 선전하고 3월 달에 선전을 했는데 이때 몸무게가 얼마냐면요. 460kg대입니다. 462kg로 선전을 했는데 요거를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고 싶어요. 아, 요걸 보면 되겠네요.
여기까지는 나오는 걸로 같은데. 자, 미러 외측 선입 전개로 종반 내측 최선 추진 끈기 전개 분리. 요때 누가 나갔냐면요, 해운대 레전드인가요? 걔가 나갔던 경주예요. 걔도 앞에 가 뛰는 말인데 걔가 나가고 그 외곽을 따라가서 그걸 이겨낸 말이 얘입니다. 물론 요때 보면 안토니오 교수입니다. 얘가 이전에 보면 뛰어줄 것 같은데 흙 맞았을 때 보면, 흙을 맞거나 내선에 있을 때 보면 잘 못 뛰었거든요. 그러고 이때 공략을 해서 우리가 적중을 또 읽어냈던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5월 6일 날 뭐 취소가 됐나요? 경주 이때 취소가 됐고요. 근데 공백전에 마방기고 특별한 질병은 없더라고요. 근데 얘가 11월 달에요. 11월 달에 뭔 일이 있는지 잘 모릅니다. 우리는 그거를 알아야 되는데, 자, 얘가 3월 달에 460일짜리 말이 재검을 받는데 430kg예요. 말이 30kg 가까이 빠진 거예요, 체중이. 지금도 빠져있죠. 지금도 빠져있습니다. 조금 올랐어요. 조교 강도가 이번에도 강하질 않아요. 이전하고 좀 비교해 볼까요? 시간량은 또 뭐 같은데 아직까지 조교 강도는 강하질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 신영철 기수가 그 마무리 조교인가요? 아직 마무리 조교 아니죠. 수요일 거까지 올라왔으니까. 근데 습볼 동반했어요. 목요일까지도 마무리 조교를 하면서 습볼을 동반한다 그러면 이거 체중 꼭 살펴봐야 됩니다. 체중이 불면 좋다. 체중이 불면 좋다. 체중이 불면 좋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요걸 한번 보자고요. 10월 20일 날 경주 치르고 나서 그 재검 받고 나서 이때 김효정 기수가 기승했습니다. 요게 메가 드래곤인가요? 지난번 대상경주 나온 말입니다. 대상경주 나온 말이고 퍼지킹 지금 상위 등급에서도 인기마로 팔리는 말들이에요. 세터데이는 깡바닥에서 추임하는 말인데 이때 보면 11번 게이트에서 얘가 어떻게 탔어요? 붙고 막판에 체중이 빠져있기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막판에 딱 무너진 겁니다. 이경주도 저는 이경주가 빠른 레이스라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8번마 에브리참, 8번마 에브리참 여기도 뭐 뚜렷한 선행마가 없죠. 모닝펄도 선임마, 클로버 파티도 그렇고요. 선행마가 없습니다. 선행마가 없습니다. 요거 에브리참 흙을 안 맞고 뛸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또 만났다는 거예요. 물론 거리가 1300m에서 선방하고 승급을 했던 말이지만 1400이라고는 하지만 뚜렷한 강선행마가 없는 편성. 8번마 에브리참, 8번마 에브리참 노려보자. 얘를 놓고 승부로 가볼 작정입니다. 물론 당일 체중 변화 그리고 컨디션까지 살펴볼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토요경마, 일요경마 건승을 기원하면서 저는 일요경마, 토요경마 예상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